안녕하세요. 저녁은 맛있게 드셨나요? 저는 대패 삼겹살에 돼지 김치찌개 먹었어요. 배가 빵빵해서 기분이가 좋아요. 그럼 삼월 첫 주 좋은 결과가 있길 바라며 천오십칠 회 로또 꿈수 중복수 and 꼽힌수를 시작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중복수부터 알려드릴게요. 이, 삼, 육, 팔, 구, 십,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삼, 이십오, 삼십삼, 삼십사, 삼십육, 사십, 사십일, 사십삼, 사십오입니다. 끝수는 영 끝, 이 끝, 삼 끝, 사 끝, 칠 끝, 구 끝, 오 끝 보시고요. 연번 출 가능하고 전회차 이월 가능해요. 두 구간 멸 가능하고 천사십구 회차 번호 참고하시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제가 꼽은 꼽힌수 알려드릴게요. 일, 육, 팔, 구, 십일, 십이, 십삼, 십오, 십팔, 이십, 이십이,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구, 삼십일, 삼십사, 삼십오, 삼십구, 사십, 사십사입니다. 여기서 각각 몇 수 골라서 반자동 돌리시거나 본인 수 있으심 잘 섞어 조합하셔서 수동 돌리는 걸 추천해요. 그럼 천오십칠 회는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고요. 오늘 대박꿈 꾸시길 바랄게요. 그럼 전 다음 주 천오십팔 회 로또 방송으로 찾아뵙겠습니다.